여기서 내려가는 거를 이제 일 번이라고 이제 어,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자, 이 번. 훅서브의 이 번부터는 이제 여기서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으면 일 번이라면 여 정도가 이 번인데 여기부터는 이제 훅서브 자체가 이제 스핀이 이제 역횡회전이 먹는데 어, 여기서 이제 한 시계 방향으로는 여러분들이 딱 생각할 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세 시나 네 시 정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렇게 딱 보면 왼손잡이는 여덟 시나 아홉 시겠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다시요. 자, 이렇게 일 번보다 높은 이 번 쪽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제 스핀이 어떻게 먹냐면, 자, 커트성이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요. 횡회전이 사십 퍼센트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리시브 하시는 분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어, 이걸 내가 커트해야 되나? 아니면 플릭을 해야 되나? 그럼 나도 여기에서 두 가지를 생각하겠죠. 상대방이 커트를 하면 내가 선제를 커트 드라이브를 할 것이고, 상대방이 플릭을 하면 전진이나 이렇게 포핸드 백핸드 전진 드라이브를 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제가 아까 이 커트 서브를 얘기한 것처럼 첫 준비 자세를 했다가 볼이 이렇게 휘는 거 보이십니까? 자, 다시요. 준비했다가 자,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자, 아까 내가 제 커트 서브 일 번을 이제 밑으로 쳤다면, 자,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. 음. 그러니까 이 내 서브가 아, 횡회전이 있나 없나를 내가 테스트를 해보겠다 그러면은 반대편 상대방 코트에 리시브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미들 라인 정도에 맞춰서 이렇게 two bound가 되면서 볼이 이렇게 휘는지 안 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요. 예. 자, 이 번. 훅커트 서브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번은 커트 반 회전 반이라고 저는 이제 회원님들께 음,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구독자 회원님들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그럼 이제 삼 번입니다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볼에 정확히 이제 세 시 방향, 그리고 어, 오른손잡이는 세 시 방향이고요. 왼손잡이는 이제 아홉 시 방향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
자, 이런 느낌이에요. 어. 자, 이제 삼 번 같은 서브는 제가 이렇게 딱 보면, 제가 넣어보면 횡회전이 역횡회전이겠죠. 역횡회전이 한 육십 퍼센트고요. 그리고 커트가 사십 퍼센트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얘기하는 훅서브 일, 이 번과 삼 번은 상대방이 말 그대로 플릭도 할 수 있고 커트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보세요. 자, 자, 삼 번. 음. 자, 아까 제가 자, 일 번 서브 넣었어요. 훅커트 서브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번. 자, 삼 번이면 좀 더 올라오겠죠. 자, 그러면 이 번, 삼 번 이 정도. 어. 지금과 같이 이 훅커트 서브를 나만 알 수 있도록 상대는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볼의 속도가 거의 비슷해야 되고요. 그리고 지금과 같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을 구분하려면 볼에, 볼이 이제 투바운드로 가야 된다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이게 삼 번입니다. 여러분. 자, 음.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까지 제가 알려드렸는데, 자, 보세요. 자, 일 번 밑으로요. 자, 이 번 약간 탁구대, 탁구대 엔드라인 위쪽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삼 번 한 뼘 정도 올라갔고요. 자, 어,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, 훅커트, 훅서브, 훅커트는요, 어떻게 보면 내가 드라이브나 상대의 리시브를 완전하게 커트하게끔 차단하기 위해서 일 번을 넣으면 이 번과 삼 번 훅커트, 어, 횡회전 반, 커트 반, 이 서브는 정말 어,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 번과 삼 번은 고수들한테 넣으라고. 고수들은, 고수들은 이제 리시브를 하도 잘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가 서브를 넣어서 상대방이 조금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사 번, 훅커트 서브의 사 번은 무엇일까요? 자, 한번 제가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거는 어, 백 퍼센트 횡회전입니다. 자, 여기서 보세요. 자, 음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서브를 이렇게 넣게 되면 커트하면 분명히 날아간다거나 아니면 붕 떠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대를 완전하게 속이는 거죠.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이걸 간파를 해서 플릭을 할 수도 있겠지만, 훅커트 서브는 짧은 순간에서 이 뒤에서, 뒤에서 내가 임팩트를 스윙과 함께 이게 짧은 순간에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 리시브가 정말로 막 확 이렇게 하진 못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. 자, 완전히 이제 백 퍼센트 자, 이렇게 넣었어요. 횡회전이에요. 자, 위로, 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사 번. 자, 보세요. 자, 자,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보면 한 번, 두 번. 한, 여기서 보면 제가 서브를 임팩트 순간에 딱 넣었는데, 어, 네. 기준적인 오른손잡이의 오른쪽 눈이, 노, 아니, 눈 앞에. 그리고 왼손잡이는 왼쪽 눈 앞에 멈춰지게 되네요. 자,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이런 식으로. 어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. 자, 이렇게. 투 바운드 정도는 맞아야 상대방이 내 서브를 편하게 안 받고 조금 기다리다가, 어? 투 바운드네? 이렇게 좀 어렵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요. 순간적으로. 자, 토스는 항상 내 탁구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또 반드시도 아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뒤쪽으로 오게. 뭐 토스는 자, 내가 딱 봤을 때, 자, 토스하는 손이에요. 자, 이 라켓이 여기 있는 라켓 잡는 손이 이렇게 옆으로 해보고 이렇게 토스 해보세요. 이 정도가 딱이에요, 여러분. 이 정도, 이 정도의, 이 정도니까 자, 보세요. 이렇게. 자, 어, 지금 현재 이제 제가 이제 훅, 훅서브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해봤는데 정리를 해드리면, 자, 다시 일 번은 자, 밑으로, 자, 훅 커트, 커트 서브고요. 자, 이 번. 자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커트가 육십 퍼센트, 횡회전이 사십 퍼센트. 자, 삼 번.
자, 횡회전이 육십 퍼센트, 커트성이 사십 퍼센트. 자, 사 번. 자, 횡회전이 백 퍼센트. 자, 이렇게 훅서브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렇게 레슨을 해봤는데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? 그래서 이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연습을 하셔가지고 꼭 상대방을 흔들 수 있는 제일 구의 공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